안녕하세요. 과학 1등 정아쌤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 오늘의 주제 확인해 봐야겠죠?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먹은 음식은 어떻게 될까? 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매일 삼시 세끼를 꼬박꼬박 맛있게 먹죠. 자, 아침 굶는데요. 아침 굶지 마. 아침 굶으면 우리 하루 종일 공부하는데 힘들대요. 공부하는데도 되게 많은 당분이 필요한데 아침을 굶으면 진짜야 공부가 잘 안 된대. 내가 공부를 못하면 내가 아침을 굶었나? 생각해봐. 그럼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고 얘기를 하죠. 잘 먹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하게만 안 먹으면 돼요. 적당히. 자, 그런데 이렇게 먹은 음식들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을 거치고 어떻게 해서 소화가 되고 어떻게 똥이 만들어지는 걸까? 궁금하지? 그거 오늘 정리를 할게요. 첫 번째 핵심 들어갑니다. 우선은 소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음식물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그 영양소를 세포로 흡수하기 위해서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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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하는 과정을 우리는 소화라고 하고요. 이러한 소화는 기계적 소화와 화학적 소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기계적 소화라고 하는 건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음식물을 작은 덩어리로 쪼개거나 소화효소랑 섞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걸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입에다가 음식을 넣고 꼭꼭 씹어 먹어요. 그러면 이가 말 그대로 음식을 작게 부수죠. 이게 대표적인 기계적 소화고요. 이가 이렇게 음식을 부수고 있을 때 혀는 뭐하니? 차렷하고 가만히 있니? 절대 그렇지 않아. 나 가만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선생님이 가끔 정말 혀가 가만히 있나 안 있나 생각하면서 씹거든요. 그러면 꼭 혀 깨물어. 아우, 그래갖고 피나고 막 되게 아픈데 혀가요, 가만히 안 있어. 계속해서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섞어줍니다. 음식물과 침을. 이것도 기계적 소화예요. 그 외에도 기계적 소화 같은 경우는 아래로 아래로 내려주는 운동하고 그리고 골고루 섞어주는 운동이 있어요. 이런 걸 분절운동과 꿈틀운동이라고 합니다. 이게 기계적 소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화학적 소화가 있어요. 소화효소의 작용에 의해서 큰 영양소가 작은 영양소로 나누어지는 걸 화학적 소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단백질이 기본 단위가 아미노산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죠. 단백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아미노산으로 바꿔주는 이런 걸 화학적 소화라고 합니다. 기계적 소화는 그냥 크기만 작아지는 거고, 화학적 소화는 크기뿐만 아니라 뭐도 작아지는 거예요. 성질 자체도 좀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소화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핵심 들어갈까요?
이제 소화 과정을 살펴볼 건데 먼저 입에서의 소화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입에서는 두 가지 당연히 화학적 소화, 기계적 소화 두 가지가 일어나는데 조금 아까 얘기했었죠? 이가 꼭꼭꼭꼭 씹으면서 작게 부수고 혀가 섞어줍니다. 이렇게 기계적 소화가 일어나고요. 화학적 소화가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돼. 머릿속에 별표를 댕드레댕댕댕 하고 잘 뛰어가면서 외워주세요. 오늘 수업은 다 외워야 돼. 너무 많아. 녹말이요. 침 속에 있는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엿당으로 분해가 돼. 여러분들 입에다가 밥을 넣고 한 두어 서너 번 씹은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라. 단맛이 살짝 돌 거야. 녹말이 침 속에 있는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엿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단맛이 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입에서의 화학적 소화입니다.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핵심 했으니까 세 번째 핵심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위에서의 소화 확인할게요. 위샘에서는요, 펩신과 염산 또는 이거를 위산이라고도 해요. 염산, 위산 같은 말로 생각을 하세요. 소화에서는 이게 같이 들어있는 위액을 분비를 해요. 위에 있는 위샘에서 분비를 하게 되는데 이 위산 또는 염산이라고 하는 건 살균작용과 펩신의 작용을 도와요. 그래서 염산, 위산은 아주 아주 강한 산성 물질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씹어서 위로 넘겨주게 되면 그 안에서 주물럭주물럭 해서 이제 소화 과정이 여러 가지로 일어나게 되는데 뜨뜻하고 물기도 있고 딱 상하기 좋죠. 우리가 막 되게 좋은 음식들 비싸고 좋은 거 깨끗하고 신선하게 먹으면 뭐해. 여기서 상하면 말짱 꽝이잖아. 그지? 근데 그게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위산이 하는 건데 그뿐만 아니라 펩신의 작용을 도와줍니다. 펩신이요, 늘 위에 존재를 해요. 근데 단백질이 들어오면 위액이 펩신을 활성화를 시켜서 단백질을 단백질 중간 산물로 분해를 시켜줍니다. 이게 바로 화학적 소화인 거죠. 기계적 소화로는 위가요, 주머니처럼 생겼거든요. 위가 주물럭주물럭 근육 운동을 해서 골고루 섞고 아래로 내려보내는 역할까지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에서의 소화 세 번째 핵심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번째 핵심 들어갈까요? 이번에는 소장에서의 소화 알아볼게요. 소장에서는 여러분들 소장님, 소장님, 우리 소장님 제일 대빵이야, 요렇게 기억을 할게요. 우리 소장님은 대단한 분이야. 그래서 소장에서는 3대 영양소의 소화가 모두 이루어지고요. 게다가 흡수까지 합니다. 그건 나중에 하시고, 자, 이자액에서 3대 영양소의 소화효소를 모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자라는 곳에서요, 이자액을 분비를 할 거예요. 그러면 소장으로 그 이자액이 넘어와서 3대 영양소를 분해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자액 속에 들어있는 아밀레이스는 녹말을 엿당으로 바꿔줍니다. 뭐라고? 녹말을 아밀레이스가 엿당으로 바꿔. 침에서 아밀레이스 똑같네. 같은 효소인데 이거는 이자에서 분비가 되는 거고요. 또 이자액 안에는 트립신도 들어있어요. 아까 위에서 1차로 분해가 일어났었죠. 펩신에 의해서 단백질 중간 산물로 만들어졌었는데 그 중간 산물을 한 번 더 중간 산물로 나누어 줄 거예요. 누가? 이자액 속에 있는 트립신이. 단백질 중간 산물을 더 작은 단백질 중간 산물로 트립신이 분해를 해주고요. 그리고 지방에 이자액 속에 들어있는 라이페이스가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 어떤 교과서에는 글리세롤로 나와 있을 거예요. 지방산과 글리세롤 또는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를 해줍니다. 다 일어났어. 근데요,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녹말의 기본 단위가 포도당이고 단백질의 기본 단위가 아미노산이라고 그랬죠? 아직 소화가 다 끝난 게 아니야. 더 나눠야 돼. 어디에서 이루어지냐면 소장에서 이루어지는데 소장 안쪽 벽 상피세포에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분비되는 곳이 있습니다. 장샘이라고 하고요. 거기에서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나와서 엿당을 포도당으로 분해해주고 단백질 분해 효소가 나와서 단백질 중간 산물, 트립신에 의해서 한 번 더 분해된 단백질 중간 산물을 소장의 단백질 분해 효소가 아미노산으로 마저 분해를 할 거예요. 자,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로 나뉘어져야지만 흡수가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게 있는데 쓸개즙을 기억을 좀 해두도록 할게요. 쓸개즙이라고 하는 건 소화효소는 없지만 지방의 소화를 돕는 물질을 이야기하는데 얘는요, 간에서 생성되어 쓸개에 저장되었다가 십이지장에 분비되어서 소장으로 넘어와서 지방의 소화를 돕습니다. 지방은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기름 덩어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둥둥 떠있어 커다란 덩어리로 그거를 조금 잘게 나누어줘요. 잘게 나눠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쓸개즙의 역할이고, 쓸개즙이 제대로 작용이 안 되면, 쓸개즙이 분비가 제대로 안 되거나 만들어지지 않으면 지방 소화가 어렵게 됩니다. 그걸 알아두시고, 아, 쓸개즙이 그런 역할을 하는구나. 소화효소는 없지만 지방의 소화를 돕는구나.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한 번만 더 각 영양소가 어떻게 소화되는지 말씀을 드려보면, 녹말은 1차 침 속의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엿당으로 바뀝니다. 입에서 1차 일어나죠? 그리고 식도 위 넘어가서 소장으로 갈 때까지 별다른 변화가 없다가 소장에서는 이자액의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아까 미처 분해하지 못한 녹말을 모두 엿당으로 분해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소장의 탄수화물 분해 효소에 의해서 엿당이 포도당으로 분해됩니다. 알아두시고 단백질은요, 어디에서 최초로 분해가 일어나죠? 그렇지, 단백질은 위야. 위액의 펩신에 의해서 중간 단계 단백질로 분해가 일어나는데 이때 위액의 도움을 받아요, 펩신은. 자, 그렇게 해서 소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중간 단계 단백질 덩어리가 아직 조금 더 크죠. 그래서 이자액 속의 트립신에 의해서 조금 더 작은 중간 단계 단백질로 나누어지고요. 마무리, 소장의 단백질 분해 효소가 아미노산으로 분해를 합니다. 그리고 지방에 쓸개즙의 도움을 받아서 좀 작고 부드럽게 만들어지게 되면 이자액의 라이페이스에 의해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나누어진다. 녹말의 최초 분해 장소는 입, 단백질의 최초 분해 장소는 위, 지방의 최초 분해 장소는 소장. 이렇게 해서 기억하시고 최종 분해 산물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됐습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핵심 들어갑니다. 영양소의 흡수와 이동 경로 확인을 할 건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분해된 영양소들 살펴보시면 포도당, 아미노산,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에다가 앞에서 배웠던 무기염류하고 물, and 그리고 바이타민 같은 경우는 지용성 영양소와 수용성 영양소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바이타민 B군 C, B군은요, B1, B12, B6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서 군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야기한 포도당, 아미노산, 무기염류, 바이타민 B군 C는 수용성 영양소로 암죽관의 모세 혈관으로 흡수가 됩니다. 근데 암죽관이 뭐예요? 여러분들 소장벽을 살펴보면 쭈글쭈글 주름져 있고요. 그 주름을 또 살펴보면 털이 여러 개가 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지? 융털이라고 하고 그 융털의 단면을 살펴보시면 융털을 딱 반을 잘라서 살펴보시면 가운데에 암죽관이 있고 그 암죽관 주변에 모세혈관이 둘레둘레 감싸고 있습니다. 이러한 융털은 소장 내벽의 표면적을 최대한 넓혀서 그냥 매끈한 것보다 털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표면적이 넓어지죠. 그래서 한꺼번에 많은 양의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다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융털 안쪽에 있는 모세혈관으로 수용성 영양소가 흡수가 돼서 간을 거쳐 심장, 심장에서 온몸으로 공급이 되고요. 지용성 영양소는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바이타민 A, D, E, K가 있습니다. 지방산, 모노글리세리드, 바이타민 A, D, E, K. 난 이렇게 외웠어. 지글지글 아덱. 지방산 글. 그래서 모노글리세리드 글, 지글지글 A, D, E, K 아덱. 그냥 그대로 읽어봤습니다. 그러한 지용성 영양소는요. 가운데 쪽에 있는 암죽관, 융털의 가운데 쪽에 있는 암죽관을 통해서 흡수가 되면 림프관 거쳐서 심장으로 전달되고 온몸으로 영양소가 공급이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 몸에서 이제 에너지를 내는데 사용이 되겠죠? 자, 영양소의 흡수 경로까지 같이 기억하세요. 수용성 영양소는 융털 모세혈관에서 흡수되어 간, 심장, 온몸. 지용성 영양소는 융털의 암죽관으로 흡수되어서 림프관, 심장, 온몸 전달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여섯 번째 핵심 살펴봅니다. 대장의 작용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대장에서는 소화효소가 분비되지 않아요. 그래서 화학적 소화는 일어나지 않지만 소장에서 흡수되지 못한 수분의 흡수가 일어납니다. 근데요, 수분 흡수 소장에서 대부분 일어나는 거고요. 대장에서는 부족한 부분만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흡수되고 남은 음식 찌꺼기 있죠. 우리 입장에서는 음식물 쓰레기 정도? 음식 찌꺼기는 대변 응가로 배출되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배출이라고 합니다. 응가로 배출. 대장엔 소화작용은 일어나지 않는다. 수분만 조금 흡수를 하고 찌꺼기 밖으로 내보낸다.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하다 보니까 입에서 씹어서 식도를 타고, 자, 식도는 그냥 통로 역할입니다. 별다른 일은 없어요. 식도를 타고 위에서 단백질 1차 소화 일어났다가 소장에서 모두 소화되고 흡수되고 남은 찌꺼기는 대장에서 수분 흡수가 좀 일어나고, 찌꺼기 배출되는구나. 입, 식도, 위, 소장, 대장, 그리고 항문 순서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의 핵심 정리 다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좀 외울 게 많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보시면 입에서는 녹말이 침 속의 아밀레이스에 의해서 엿당으로 분해가 되고요. 위로 넘어갑니다. 소장이 아니라 식도를 거쳐서 위에서 단백질이 펩신에 의해서 중간 단계 단백질로, 중간 산물로 나누어지고요. 이제 소장으로 넘어가야겠죠? 녹말은 이자액 속에 있는 아밀레이스에서 의해서 엿당으로 분해가 마저 일어나면 소장의 탄수화물 분해 효소에 의해서 포도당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단백질은 어디에서? 위에서 최초로 일어났었죠? 여기 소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자액 속에 들어있는 트립신에 의해서 중간산물 한 번 더 작게 나누어지고 소장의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서 아미노산으로 완전 분해가 끝나고 지방 같은 경우는 소장에서 최초로 소화가 일어난다. 쓸개즙의 도움을 받아 부드러워지게 되면 이자액 속에 들어있는 라이페이스에 의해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로 분해가 되고 수용성 영양소는 융털의 모세혈관에서 간, 심장, 온몸으로, 지용성 영양소는 융털의 암죽관에서 림프관, 심장, 온몸으로 운반되어 라는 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들 암기할 게 많으니까 자꾸자꾸 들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정아쌤의 과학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